그림 실력을 늘리려면 무조건 많이 베끼라던데, 어, 일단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뭐 일단 제 생각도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겠지만 이제 어, 바람 가는 대로님이 이제 판단하실 부분이죠. 이거는요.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왜냐면 자, 왜냐면 뭔가를 보고 베껴 그립니다. 그거는 베껴 그리기란 무엇이냐면요. 어, 어떤 사진을 베껴 그리면 사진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내가 흡수하기 위해서 사진을 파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석한다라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그림 굉장히 잘 그린 그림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 그림을 내가 베껴 그린다라는 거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장점, 장점이 녹아있는 그 노하우들, 그러니까 그 그림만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들 있죠. 그 노하우들을 내가 해석을 해서 내 것으로 뺏어온다라는 느낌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베껴 그리기를 많이 하게 되면 당연히 늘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하지만 아무 생각 없이 베껴 그리기를 많이 하면은 절대로 늘지 않습니다. 왜냐면 당연히 이 사람의 것을 내 것으로 흡수하기 위해서 수많은 생각을 하면서 수많은 머리를 굴려가면서 이 사람이 어떤 생각으로 이런 부분을 표현을 했을까, 이 사람이 어떤 생각으로 저런 묘사를 했을까, 이 사람이 어떤 생각으로 이런 뭔가 허리를 너무 잘록하게 만들었을까, 어떤 생각으로 눈을 이렇게 만들었을까, 다른 이 사람의 다른 그림들의 눈도 저런 모양일까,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베-, 베껴 그리기를 하셔야지만 백 퍼센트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실력을 늘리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하지만 이런 생각 없이 일단 보이는 거 그대로 마치 베껴 그리기를 할 때요, 모는 종이로 이렇게 쫙 그림을 이렇게 십자가로 해놓고 내가 베껴 그릴 종이에다가 또 똑같이 모는 종이 십자가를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막 해놓고 여기에 이렇게 그림이 있으면은 어 여기 이 아래쪽에 두 번째 사이에 이렇게 그림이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이렇게 선을 긋고 이런 식으로 베껴 그리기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뭐 여기 이렇게 중간 지나가니까 여기가 많이 보이고 적게 보이고, 그러니까 여기서도 여기가 많이 보이고 적게 보이고 이런 식으로 지나가야지, 이런 식으로 베껴 그리기를 하면요, 만장을 그려도 안 늘어요. 만장을 그리면 기교는 늘겠죠. 이거, 이거를 따라 그리는 기교가 늘겠죠. 근데 근본적인 어떤 이 형상이 가지고 있는 분위기라던가 특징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뭐 이 작가만이 가지고 있는 어떤 뭐 습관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내 것으로 절대로 만들어지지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쵸? 그렇죠. 그런 식으로 그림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면서 베껴 그리기를 하라는 거죠. 그쵸? 당연, <laughs> 당연한 겁니다. 이거는. 아, 아, 네. 당연하죠. 네.
그냥 일러스트를 보고 그리는 거는 전혀 도움이 안 돼요, 사실은. 왜냐면 이 일러스트를 보고 그리되 다른, 그러니까 이거랑 약간 다른 디자인의 옷을 내가 집어넣으면서 뭔가 일러스트를 베껴 그린다라고 하면은 그건 도움이 엄청나게 많이 돼요. 왜냐면 그 구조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면서 다른 구조까지도 집어넣어야 하니까. 근데 정말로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 그냥 그 형태 그대로, 그 형상 그대로를 따라 하시는 방법으로 연습을 하시면 절대로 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진 모작을 할 때도요. 지금 제가 뭐 이렇게 어 그리, 그리면서 계속 설명을 하면서 제가 이렇게 교정을 하잖아요. 어떤 그림을 보고 이 그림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 그림은 이렇게 되는 것이 훨씬 더 자연스럽겠다라고 교정을 해드리잖아요. 이 교정을 해드리는 것도 모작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모작을 통해서 실력을 많이 늘렸는데요. 기본적으로. 자, 이 모작을 할 때는요, 중요한 점이 있어요. 일단 요런 느낌의 사진 있잖아요. 아우, 뭐, 어우, 뭐 하여튼 <laughs> 요런 느낌의 사진이 있잖아요. 근데 팔이 이쪽으로 올라갔다라고 해도 팔이 이렇게 올라간 것만 생각해서 그리면 안 된다라는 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팔이 이렇게 올라간 것도 한번 그려보고요. 그리고 팔이 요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간 게 아니라 약간 대각선으로 팔이 내려간 상태도 상상을 하면서 만들어낼 수 있다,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냥 그 형상 그대로를 보고 그리면 이런 응용이 절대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이 형상 그대로만 보고 그리면. 자, 근본적인 거를 파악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본적인 거를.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제가 해부학을 여러분들한테 왜, 왜 해부학이 안 좋고 도형 드로잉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요. 이거는 내가 만들어, 내가 만든 이론이니까 이 이론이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요. 자, 내가 만든 이론이니까 좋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해부학을 그리게 되면요. 전체적인 동세나 율동감은 무시를 한 상태에서 얘는 어깨에 관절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해부학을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도 관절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해부학을 들어가고 관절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해부학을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근데 이런 사실을 모르는 상태에서 알긴 알겠죠. 근데 활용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해부학을 공부를 한다면요. 여기서 이 근육의 이 모양만 보는 겁니다. 모양만. 얘가 왜 이렇게 만들어졌는지는 절대로 신경도 쓰지도 않고 이 모양만 그냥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가슴이 이렇게 크게 나와서 바깥쪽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 모양을 몸통에다가 그냥 똑같이 한번 그려 넣어 보는 거예요. 요 정도의 모양으로. 자, 이렇게 모양이 들어갔으니까 어깨가 약간 더 볼록 튀어나와서 안쪽으로 들어가야겠지? 그러니까 여기서도 어깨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서 안쪽으로 들어가게 만들어주면 되겠다. 이렇게.
자, 이렇게 연습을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연습해서 도대체 뭐가 늘겠다라는 말입니까? 그리고 여기에서 또 아래쪽으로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는 근육이 있으니까 여기서도 아래쪽으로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는 근육으로 그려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뭐 근육들을 전부 다 해석을 해서 그렸다라고 쳐요. 일단은 정말 잘 그렸어요. 근데 이렇게 그렸는데 나중에 뭔가 다양한 각도에서 다양한 동작으로 창작해봐라 그러면 이게 안 떠오르는 거예요, 머릿속으로. 분명히 정말 고퀄리티로 그린 기억은 나는데 내가 저런 비슷한 각도를 정말 고퀄리티로 그렸었지. 근데 창작으로 그리면 이게 도대체 어디에 들어가야 되는 근육인지 머릿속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그리긴 그렸는데 시간을 낭비한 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이런 식으로 해부학 공부를 해서 실력을 늘리려면요, 이게 자, 이게 근육이 막 이렇게 돼 있고 이 근육과 삼각형, 삼각 근육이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 그 관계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 관계에 대한 이해가 어, 이두근으로 연결이 돼야 되고 삼두근으로 연결이 돼야 되고 뭐 여기에서 위쪽으로 올라가는 근육으로 연결이 돼야 되고 뭐 완요골근으로 연결이 돼야 되고 팔 쪽으로 연결이 돼야 되고 이 근육들의 상관관계를 조금씩 조금씩 원리를 이해를 하면서 근육 공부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조금씩 연습, 그러니까 원리를 파악을 하면서. 근데 이게 근육으로만 그려서 원리를 파악하려면 진짜 적어도 오 년 걸립니다. 진짜 적어도 오 년이에요. 제가 근육으로만 공부를 해왔기 때문에 알고 있는 부분이에요. 이건 진짜로 오 년 이상 걸립니다. 근육으로만 공부를 해서 인체의 원리를 파악한다라는 거는 이거는 사실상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왜냐면 근육 하나하나의 덩어리에만 신경을 쓰지 관절에는 절대 신경을 쓰지 않거든요. 자, 그러니까 제가 드리는 해결책은 일단 그로우툰 아카데미의 도형화 드로잉을 먼저 습득을 하세요. 어, 습득을 하면 일단은 근육을 중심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어, 도형화를 기준으로 관절들을 중심으로 인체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관절은 어, 그 도형화는요, 인체 거의 대부분의 어떤 굴곡들을 전부 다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굴곡들을 그냥 지우기만 하면, 지금 보시면 인체의 굴곡들이 다 나와 있는데 여기 안에 있는 필요 없는 도형화 굴곡들을 다 지우면 바로 인체가 됩니다. 그냥 바로 인체가 돼요. 여기도 지우고 필요 없는 부분만 한번 지워보도록 할게요. 엉덩이 부분도, 자, 요런 부분도, 각 부분도, 이런 부분도 이렇게 다 지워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지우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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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가요? 요 부분도 이렇게 싹 지우면, 자, 이게 이렇게 바로 인체가 된다라는 말입니다. 어때요? 만화체도, 도-, 그러니까 만화, 만화체, 자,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 인체 도형화 드로잉이라는 거는요, 만화체를 떠나서 극화체를 떠나서 가장 근본적인 움직임, 인체의 근본적인 움직임을 공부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만화체에서도 적용할 수 있고 극화체에서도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알려드리는 도형화 드로잉은요, 그로우툰 아카데미에서 알려드리는 도형화 드로잉은 어떤 한 그림체에 속한 게 아니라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근본적인 움직임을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근본적인 인체의 모양과 근본적인 움직임의 원리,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그 근본적인 움직임의 원리가 담긴 도형화 위에 어떤 식으로 근육이 붙는지, 어, 이렇게 원리를 차례대로 차근차근 알려드리기 때문에요. 어, 이 과정을 전체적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은요, 뭐 순정 만화도 할 수 있고, 왜냐면 제가 지금 이렇게 설명해 드리는 거는요, 눈, 코, 입이 그려져 있지 않은 어떤 액션 피규어, 액션 피규어를 그냥 이렇게 선물해 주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뭐 손오공의 머리를 입히고 손오공의 옷을 입히면 드래곤볼의 손오공이 되는 거고, 거기에다가 뭐 루피의 머리를 입히고 루피의 옷을 입히고 루피의 색깔을 칠하면 루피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저는 그런 기본적인 피규어를 제공해 드리는 겁니다. 기본적인 형태를 제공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형태를 자기가 가지고 가서 여기에다가 어떤 색을 입히고 어떤 캐릭터성을 집어넣고 그리고 어떤 표현 방법으로 꺼내느냐에 따라서 순정 만화도 될 수 있고, 그리고 뭐 액션 만화도 될 수 있고, 아니면은 뭐 무슨 사극 만화도 될 수 있고요. 뭐 다양한 장르로 뻗어나갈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어, 기본적으로 성인의 인체를 가르쳐 드리고 있지만 제가 가르쳐 드리는 그로우툰 아카데미의 인체로는요, 아이도 만들 수 있고 늙은 노인도 만들 수 있고, 그리고 하여튼 전반적으로 전부 다 아우러서 포괄될 수 있는 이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시겠습니까? 일단 왜냐면 뭐 어른이라고 해서 아이랑 인체의 구조가 다른 건 아니잖아요. 그냥 크기가 큰 거지. 그리고 약간 다리가 길어지는 거지. 그리고 남자라고 해서 여자랑 해부학적인 구조가 다른 건 아니잖아요. 해부학적인 구조가 다르면 외계인이죠. 종족이 다른 거죠. 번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해부학적인 구조가 같고 생체학적인 구조가 같으니까 남자, 여자, 아이 뭐 이런 사람들이 잘 어우러져서 그냥 다 사람이라고 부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사람을 그리는 방법을, 사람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되셨나요? 좋습니다. 사람을 그리는 방법으로, 예, 아, 고맙습니다. 네. 하여튼 좋아요. <clears throat> 이게 막 어디에 특화돼 있다 막 이런 게 아니라 뭐 코에 바르면 코기름, 눈에 바르면 눈기름, 뭐 배에 바르면 배기름 이렇게 막 어디든지 응용을 할 수 있는 기본적이고 근본적인 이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인체 도형화 드로잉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요. 모든 인체 강좌를 도형화 드로잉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모든 인체 강좌를요. 인체 초급, 중급, 고급이 전부 다 도형화 드로잉으로 진행되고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서 도형화 드로잉 안쪽에 있는 선들만 이렇게 지우면 바로 인체가 되니까 언제든지 바로바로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어, 하여튼 그런 장점이 또 있어요. 네. 이제 거기에다가 순정 만화의 옷을 입히면 순정 만화가 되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여튼 자, 전체적으로 요런 포즈로 살짝 바꾸니까, 그러니까 엉덩이의 위치를 다시 컨트롤 Z에서 도형을 다 불러내야 되겠어요. 네, 맞습니다. 인터넷 강의예요. 네. 그러니까 저희 그로우툰 아카데미가 기본적으로 어 막 그 공간적인 제약 있죠. 막 그 지역적인 제약, 그리고 공간적인 제약, 그리고 나이적인 제약, 이런 제약들이 굉장히 많아서 학원에 수강을 하러 가기가 힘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사실은. 근데 뭐 지역 완전 완전 지역에 살아서 뭐 좋은 어떤 만화를 배울 수 있는 학원에 갈 수 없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요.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누구든지 뭐, 갈, 뭐 학원에 갈 수 있는 분들도 위해서, 그리고 학원에 갈 수 있지만 학원 교육에 약간 만족을 못 하시는 분들도 어느 정도는 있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훌륭한 학원들이 굉장히 많고요. 근데 그런 분들이 대안으로서 들을 수 있는 강좌가 그로우툰 아카데미의 강좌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굉장히 힘든 여건에서 인터넷만 연결이 돼 있으면은 만화를 배울 수 있으니까 자유롭게 만화를 배울 수 있는, 어, 누구든 언제든 어디서든 휴대폰을 활용해서도 들을 수 있어요. 한번 수강을 하시면 휴대폰으로도 들을 수 있고 인터넷 컴퓨터로도 들을 수 있고 자유롭게 들을 수가 있으니까, 어, 언제든 누구든 자유롭게 들을 수 있는 강좌. 자, 그리고 그런 학원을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진, 어, 그로우툰 아카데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